안녕하세요. 국립교통재활병원의 재활의학과 정희연교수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국립교통재활병원 재활의학과 이유경입니다.
오늘은 저희들이 의사들의 육아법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요. 육아라고 하면 몇 살까지 <laughs> 아이를 키우는 게 육아법인가 모르겠는데 저희 아이가 너무 많이 커갖고. 교수님 아이들 지금 몇 살이죠?
지금 8살, 6살입니다.
8살, 6살. 아동이 몇 살까지예요, 교수님?
모르겠습니다.
<laughs> 아동이 몇 살까지요?
<laughs>
저희는 다 큰 아동들을 집에서 키우고 있습니다. <laughs> 첫 아이가 태어났을 때의 느낌, 비교적 저보다는 가까운 과거니까 어떠셨어요?
임신 소식을 알았을 때 되게 당황스러웠죠. 왜냐하면 사실은 그때 이제 수련 과정 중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걱정이 제일 많았던 것 같고, 제가 3년 차였고 당직은 없었지만 이제 임신 자체는 2년 차 때 해서 병원에서 자면서 이제 임신 시기를 많이 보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임신한 배를 환자가 이제 차기도 하고 그런 <laughs> 네, 저희 이제 환자들이 의식 없는 환자들이 많으니까, 예, 그리고 인턴처럼 이제 일을 할 때 그렇게 많이 했었어요.
몇 년 차였어? 진짜? 예, 예, 예. 맞아, 그랬구나. 저도 이제 전공의 3년 차 때 가져서 4년 차 초 때 태어났었는데, 가졌을 때는 기쁜 것도 있고 조금 꿈도 막 꿨었는데, 그때 어떤 꿈도 꿨었냐면은 아이가 태어났는데 아이가 어디 있는지를 몰라갖고 막 찾아다니는 꿈을 꿨어요. 아이를 어딘가에 찾았는데 어딘가에 제가 이렇게 아이를 방치했던 걸 찾은 꿈을 꿨어요. 그래서 이게 굉장히 육아에 대한 부담감이 그렇게 꿈으로까지 오는구나 싶었는데, 태어나고 나서는 뭔가 갑작스럽게 생기는 책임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모든 관심이 거기 쏠리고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다 해줘야 될 것 같고 막 그랬었던 기억이 나네요.
가장 힘들었던 거는 여러 가지여서 하나를 꼽기는 <laughs> 힘들 것 같습니다.
맞아, 육아는 힘들어요.
<laughs>
육아는 힘들어. 제일 제가 보니까 공부하면서 아이를 키우는 게 제일 힘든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이를 키우면서 이렇게 일하고 이런 거는 좀 할 수 있었는데, 아이들이 한참 어릴 때가 저희들이 공부를 많이 해야 될 때였었잖아요. 병원에 일도 해야 되고 아이도 보고 잠도 잘 못 자는 데다가 집에 와서 뭘 이렇게 논문이라도 읽고 막 그러면 저는 집중을 해야 되는데 애는 막 다리에 들러붙어 있고 막 그러면은 참 안 됐었던 것 같아요. 좋은 점 한 가지를 꼽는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내가 의사라서 육아를 하면 좋은 점은 없는 것 같고 <laughs> 그런 건 없는 것 같고, 아이한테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엄마가 이제 의미 있는 일을 한다 이런 걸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이 좋은 것 같고, 육아에는 사실은 크게 도움이 되는 것 같진 않고요.
그건 있었던 것 같아요. 좀 아프거나 다치거나 하면 당황을 하지 않죠. 아예 이게 뭐 이렇게 그 목욕탕에 혼자 목욕을 하다가 애가 울길래 가봤더니 여기 이제 넘어져가지고 여기 턱이 찢어진 거예요. 순간 든 생각은 얘를 응급실에 데려가서 여기를 꿰매면 며칠은 목욕을 못 하겠다, 그 생각이 딱 들어서 애를 씻겼어요. <laughs> 피를 흘리는데 <laughs> 마저 씻기고 <laughs> 이걸 딱 붙여가지고 응급실에 갔거든요. 그때 이제 외국에 있을 때였는데 4시간, 5시간 기다려서 이제 해줬는데 출근해가지고 우리 애한테 이런 일이 어제 있었다. 나 응급실 가서 4시간 넘게 기다렸다. 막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 친구가 얘기해 주더라고요. 피를 막 흘렸을 때 데려갔으면 금방 꿰매줬을 건데 <laughs> 네가 다 씻겨갖고 딱 붙여서 가니까 전혀 응급하지 않기 때문에 다 밀려서 그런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또 어떤 면에서 보면 아이들한테 좀 미안하긴 해요. 어디 아프다, 자기 어디 다쳤다 이렇다 하면 굉장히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뭐 그런 거 별거 아니라고 이렇게 <laughs> 웬만한 거 아니면 별로 환자 취급을 못 받기 때문에 좋지 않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저 생각해보니까 첫째가 태어났는데 남자애기인데 인기날 허니아가 있었는데 저희 남편이 보고서 딱 알더라고요, 처음에.
아, 맞아.
그래가지고 라파로스코피로 바로 수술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점은 의사라서 빨리 검진이 되니까 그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.
아, 맞아. 맞아요. 맞아요. 네, 맞아. 좋은 것.
아이랑 엄마 아빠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성장을 하는지가 지금 생각했을 때는 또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. 아이가 엄마를 신뢰하고 엄마가 나를 항상 내 편이고 나를 사랑한다는 믿음이 있어야 또 고쳐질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어떤 인생의 조언을 주기 위해서 관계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맞아요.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. 저는 좀 생각해 봤는데 내가 뭘 가장 중점으로 두고 아이를 키웠나 생각해 보니까 안전을 가장 중요하게 <laughs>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 공부도 중요하고 뭐 아이 뭐 인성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근데 가장 제가 제일 잔소리를 많이 했던 건 안전이었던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기억해 보니까. 그래서 저희 아이들이 어디 가서도 가장 내세울 수 있는 거는 안전벨트를 잘 매요. <laughs> 아기 때부터. 가지고 저희 큰애가 다 컸는데 이제 성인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친구들 증언에 의하면 이제 친구들이랑 술이 취해서 택시를 타도 그 만취 상태에서도 안전벨트를 꼭 찾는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, 그거 하나 내가 잘 키웠구나. <laughs> 당연히 저는 집에서 놀죠. <laughs> 집에서 <laughs> 육아라는 명목으로 방목하고 <laughs> 집에 있지. <laughs> 집에 있는 게 훨씬 낫지 않아요? 당직 일주일 너무 하지 않아요? <laughs> 교수님 어때요?
사실은 집에 있는 게 몸은 더 힘든 것 같고요. 저는 아직 애들이 어려서 실은 이게 하루 종일 챙겨주는 것만 하다 봐도 너무 힘이 들고 몸이 되게 피곤하거든요.
그치, 맞아요. 예.
그래서 아기 둘을 혼자 본다는 것은 실은 당직보다 조금 더 빡센 업무라고 생각은 하는데, 제가 당직 일주일을 한다 치면 저희 둘째는 이제 집에서 울고 난리가 날 텐데 <laughs> 이제 그거를 어떻게 참느냐 하는 마음의 문제.
두 가지 어려운 거, 뭐가 더 어렵냐 한다면 육체적으로나 집에서 독박 육아 일주일 내내 하는 게 힘들긴 한데 여기 일주일 있다는 건 곧 저희들이 집에 일주일 없다는 거잖아요. 그건 굉장히 죄책감이 큰 것 같아요.
저랑 좋은 관계를 가지고 계속 제가 조금 이렇게 동반자로 같이 갈 수 있는 관계로 저는 아이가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
어렸을 때는 내가 뭐든지 다 좋은 걸 해주고 싶고 뭐든지 제가 최선을 다해주고 싶었고 그렇게 하면 다 잘 될 줄 알았어요. 근데 이 아이가 이제 인생을 살아가면서 예측치 못한 일들이 참 많이 생기고 암만 좋은 걸 부모가 다 해주고 싶지만 아이들한테는 뭔가 시련도 있을 수 있고 원하지 않은 방향으로 갈 수도 있고 그런 일들이 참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도 앞으로 이제 성인이 되고 더 인생을 살아가면서 스스로 행복해지는 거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제일 많이 들었어요. 그게 제일 지금 바라는 바네요. <laughs>